안녕하세요. 오후의 데이트 알렉신입니다. 아, 가을이라 그런지 왠지 마음이 허하고, 아무리 먹어도 먹어도 배는 계속 고프죠. 아, 외롭지 않으신가요?
My heart so many times I stopped keeping track. Talk myself in, I talk myself.
이렇게 마음이 허전할 때 달콤한 걸 먹으면 위로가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짜잔! 이렇게 맛있는 케이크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직접 떠먹여드리고 싶지만 그럴 수 없으니까 대신 케이크로 알아보는 심리 테스트를 준비했습니다. 내가 얼마나 연애를 잘하는 사람인지 함께 알아보시죠. 제가 오늘 들고 온 이 케이크, 만약에 함께 만든다고 상상해 보시면요. 어떤 역할을 하시겠어요? 나는 스폰지빵을 굽겠다 하시는 분들은 1번, 나는 하얀 생크림을 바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2번, 난 새콤달콤한 예쁜 과일만 장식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3번입니다. 100원의 문자 이용료가 있는 샵 0999번, 샵 0999번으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잠시 후에 결과 한번 같이 할게요.
Amazing. And baby, your love is gonna change me. And now I can see every possibility.
나는 과연 짝사랑하는 상대를 잘 유혹하는 사람인가? 자, 결과입니다. 1번 스폰지빵을 굽겠다고 하신 분들은 좀 아쉽네요. 분발하셔야 합니다. 너무 소극적이라 사랑을 빼앗기기 쉽다고 하는데요. 안 되죠. 용기를 내세요. 올겨울 따뜻하게 보내셔야죠. 그리고 2번 생크림 바르실 분, 하얗고 깔끔한 생크림. 정도가 지나치면 느끼하죠. 나는 진심인데 스토커 취급을 받지는 않으신가요? 살짝 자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3번. 이분들은 박수를 쳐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분들 진정한 유혹가라고 하는데요. 적절한 표현과 상대를 사로잡는 센스. 아, 본받아야겠어요. 사실 제가 3번을 골랐거든요. <laughs> 근데 왜 전 솔로죠? 전 3번 골랐는데 아직 혼자인 걸 보니까 뭐 믿거나 말거나인 정도? 어떠셨어요? 점심시간 뭐 허기진 배도 채워야 하겠지만 허기진 마음까지 채워드리겠습니다. 맛있는 방송, 여기는 오후의 데이트. 오후의 달콤한 친구인 저는 여러분을 위한 스페셜 셰프 알렉신이었습니다.